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예, 예, 대장.
이번엔 확실하겠지.
에이, 깜짝이야. 아이씨고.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 건설 로봇을 당장 고지대로 보내라.
라자. 계속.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갑니다. 간다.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부족합니다.
당신을 도우러 온 친구들이 있습니다. 사신이라고 하죠.
방금 사신이라고 했어? 이야, 그 친구들은 많을수록 좋다고. 정말 못 말리는 놈들이거든.
말해봐라. 알았다. 하늘에서 누굴 처리해줄까? 한번 해볼까? 간다. 뭐야? 재단이라니가 도착했다.
알고 계시겠지만 군대를 키우는데 광물을 소비할수록 목표 도달 시간도 늦어질 겁니다. 낭비는 금물입니다.
알아들었다.
도시가 당신들을 보냈다고요? 네, 맞춰 왔군요. 어서 일 마치고 이 행성을 떠납시다. 무슨 일이죠? 가자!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누굴 처리해줄까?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기 대장님, 대장님! 스캐너에 큰 생체 반응이 잡혔습니다. 현재 계신 곳에서 가깝습니다. 브루탈리스크 같은데요? 그런 걸 처치하면 우리 연구에 큰 진전이 있을 겁니다.
뭐야? 그게 다냐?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괜찮군.
공격!
알았다. 알아들었다. 오, 예. 저승사자가 간다. 사신 왜? 뭐 필요? 중요한 말해봐라. 하늘에서 죽음이 누굴 처리해 줄까? 난 못하는 게 없지. 간 하늘에서 죽음이 사신이 두렵지 않나? 물론이지. 간다. 간다니까. 한번 해볼까? 뭐예? 그게 다냐? 오, 예. 좋아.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지원 대기 중.
처리해줄.
진행이 빠르군요. 벌써 내가 부탁한 양의 절반이 모였습니다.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무슨 일이죠?
마. 하늘에서 죽음이. 한번 해볼까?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삶은 중요한 일인가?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간다. 간다니까. 괜찮군. 알아들었다. 그렇고 말고. 난 못하는 게 없지. 좀 될 거다. 알았어. 뭐예? 그게 다냐? 오, 예. 좋아. 간다. 간다니까.
공격!
난 못하는 게 없지. 그렇고 말고. 한번 해볼까? 좋다. 물론이지. 간다고.
안 좋은 일인가요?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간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간다니까. 누굴 처리해 줄까? 뭐 시작해 그게 다냐? 하늘에 사신이 두렵지 않나?
당신이 일을 제대로 해주고 있으니 나도 내 몫을 해야겠죠. 자, 가장 가까운 광맥의 좌표입니다.
해볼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간다. 간다니까. 하늘. 말해.
에이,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중요한 일인가?
업그레이드 완료.
사신이 두렵지. 누굴 처리해줄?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네. 아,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사신이 두렵지 않나? 오, 예, 좋.
끝나가는군요, 레이너 씨. 조금만 더 캐면 됩니다.
지진 활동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경고. 용암 쇄도가 곧 시작됩니다. 즉시 저지대에서 철수하십시오.
간다니까. 그렇구만. 난 못할 놈이 없지. 오, 좋아. 괜찮고.
경고 해제. 채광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네. 예, 예, 네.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뭔 일 있어요?
좋아, 모두 잘해줬다.